안녕하세요. 삼성영어셀레나 옥정호수초학원입니다. 우리 옥정호수초학원에 입학하게 된 것을 정말 축하합니다. 앞으로의 즐거운 영어 학습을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내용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학원에 도착하면 출결 패드에서 출결번호 4자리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머니 핸드폰으로 학생의 등원이 확인됩니다. 출결번호는 어머니 핸드폰 번호 뒤에 4자리입니다. 형제, 자매, 쌍둥이의 경우 선생님께 문의해주세요. 입구에서 왼쪽으로 돌아 로비 안쪽으로 들어가면 옷걸이와 가방 수납장이 있습니다. 옷은 옷걸이에 걸고 가방은 가방 수납장에 보관해주세요. 가방은 바닥에 놓지 않습니다. 수업 전까지 로비에 있는 대기의 의자에 앉아서 대기합니다. 선생님이 부르면 교실에 들어오세요. 책장에서 본인 이름으로 된 학습 파일을 찾아서 책상에 앉습니다. 헤드폰을 챙겨오지 않았다면 공용 헤드폰함에서 헤드폰을 하나 꺼내주세요. 개인 헤드폰을 가지고 왔을 경우 본인 헤드폰을 사용하면 됩니다. 헤드폰에서 민트색 헤드폰 잭 부분을 티박스 헤드폰 잭 부분과 연결합니다. 딱 소리가 날 때까지 끼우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티박스 전원 버튼을 2초 동안 눌러서 전원을 켜둡니다. 그리고 티박스 펜을 들어 올려 책상 위에 살포시 놓아주세요. 티박스는 고장의 위험이 있으므로 조심히 다루어 주세요. 사용할 교재를 제외한 나머지 학습 파일은 선반 위에 올려놓고 헤드폰은 헤드폰 걸이에 걸어 놓습니다. 학습 파일 안에 있는 진도표에 이름을 적고 선생님께 가져오세요. 선생님한테 학습할 부분을 지도받았다면 자리에 앉아서 헤드폰을 착용하고 학습바 버튼을 눌러서 학습을 시작합니다. 항상 바른 자세로 학습을 진행해 주세요. 학습이 끝나면 책상에 설치된 조명을 꼭 누르고 기다려주세요. 선생님이 부르면 조명을 끄고 진도표와 책을 함께 가지고 선생님 자리로 오세요.
수업이 모두 끝나면 모든 교재를 학습 파일에 넣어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학습 파일 아래쪽에 교재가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파일의 끈을 파일 아래쪽에 고정되도록 합니다. 다 사용한 팁박스 펜은 제자리에 꽂아둡니다. 팁박스의 전원 버튼을 5초 이상 눌러서 꺼주고 헤드폰 잭을 팁박스에서 분리해줍니다. 헤드폰 선은 예쁘게 돌돌 말아서 정리해주고 공용 헤드폰 함에 가지런히 놓아주세요. 사용한 의자는 책상 안으로 넣어 정리하여 주세요. 의자는 다른 학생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수업 중간에 나올 때도 항상 정리하고 나와주세요. 학습 파일은 다시 책장 제자리에 꽂아두세요. 선생님께 인사를 드린 후에 출결 패드 하원을 입력하고 안전하게 귀가하세요. 앞으로 즐거운 영어학습을 시작해보아요. Let's do it! Thank you for watching.